안녕하세요, 캐서린입니다. 그동안 제 영상을 쭉 봐오신 분들은 아실 텐데 제가 군대 간 아들이 PX에서 사다 준 화장품으로 리뷰를 한 영상이 두 개가 있는데 이 두 개가 조회수가 굉장히 잘 나왔어요. 근데 그 군대 간 아들이 얼마 전 전역을 했어요. 아들이 군대에 있을 때는 시간이 참 안 가는 것 같았는데 어느새 전역한 지 한 달이 지나가고 있어요. 아들이 무사히 전역한 건 참 좋은데 이제 더 이상 PX 화장품을 쓸 수 없다는 게 좀 아쉽긴 하더라고요. 그동안 PX 찬스를 제가 굉장히 잘 활용을 해왔거든요. 오늘은 전역을 하면서 유튜브 하는 엄마를 위해서 아들이 사다 준 화장품 세트가 있어서 그 리뷰를 해드리려고 해요. PX 화장품에서 선물용으로 유명한 일명 송윤아 크림으로 불리우는 본에스티스 다이아몬드 리페어 컬렉션 2종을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거든요. PX 가격으로는 정확히 제가 얼마인지는 알려드릴 수도 없지만 로드샵에서 가성비 좋은 일반 크림 하나 정도 가격으로 이 세트를 구매를 해갖고 왔는데 가격적인 부분에서 한 50만원 이상 혜택을 본 것 같아요. 이 두 제품의 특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이 제품은 안티에이징의 결정체인 극미세 천연 다이아몬드가 4.6 ppm 정도 들어있다고 해요. 주름 미백 기능성 화장품이고요. 본 에스티스만의 독자적인 헤리티지와 3C total care 시스템으로 투명한 광채, 건강한 피부톤, 보습과 진정 이 세 가지의 효과를 주어서 피부 본연의 힘을 길러주어서 우아한 광채가 나도록 해주어서 맨 얼굴의 자신감을 키워주는 제품이라고 해요. 과거에 유명했던 금가루와 달리 이 다이아몬드 가루가 과연 얼마나 효과가 있는지 제가 직접 사용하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구성품은 다이아몬드 리페어 퍼펙트 세럼 그리고 크림 이 두 가지 제품과 황금색 스파츌라로 구성되어 있어요. 세럼은 펌핑 형식이라 사용하기 편했고 색상이 겉은 투명한데 안쪽이 은은하게 반짝이는 디자인이라 다이아를 의미하는 것 같고 향은 장미향이 납니다. 끈적이는 제형이 아니라서 산뜻한 여름용 기초 제품으로는 사용하기 좋을 것 같은데 겨울용으로는 솔직히 추천드리기 좀 어려울 것 같고 건성이신 분들한테도 선뜻 권해드리기는 좀 힘들 것 같아요. 이번에는 이 크림의 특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 텐데요. 이 크림은 이 다이아몬드 모양의 이 스파츌라로 이렇게 떠서 이제 얼굴에 바르면 되는데요. 이 크림에는 다이아몬드 spicule이 들어가 있어서 흡수와 보습력 그리고 피부 치밀도를 증가시키고요. 이 정제된 spicule은 0.25 마이크로미터 미만으로 초미세해서 피부에 자극을 주어서 효과적으로 크림이 피부에 흡수하는데 굉장히 도움을 많이 준다고 해요. 이 스파츌라로 이렇게 마사지 하듯이 발라주니까 리프팅 효과도 있는 것 같아서 저는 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세럼처럼 이 크림에도 초저분자 tripeptide가 사용이 돼서 이 피부에 흡수가 굉장히 잘 된다고 해요. 그리고 현재 가장 주목받는 신물질인 cordycepin이라는 물질이 있는데 독자적 저온 발효 기술로 이 cordycepin을 추출을 해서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해서 안티에이징 효과가 있다고 해요. 세럼 한 가지를 사용했을 때보다 이 크림까지 함께 사용해주니까 피부가 더욱 탄력 있고 리프팅된 그런 느낌을 받을 수가 있었어요. 제가 오늘 아들이 전역 선물로 사다 준 이 본에스티스 다이아몬드 리페어 이 세트를 사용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면서 여러분께 설명을 드렸는데 사용 후기를 정리를 해드리자면 일단 다이아몬드 가루를 내 피부에 발라보는 경험은 굉장히 좋은 경험이었어요. 기분 탓인지는 모르겠는데 그 극미세 다이아몬드가 피부 속에 들어간다고 생각하니까 뭔가 자연스러운 광채가 생겨나는 그런 느낌을 좀 받았어요. 이게 PX에서는 굉장히 저렴한 가격으로 판매를 해서 부담 없이 쓸 수가 있는데 이제 아들이 전역을 해버려서 더 이상 PX 찬스를 쓸 수가 없어서 제 돈으로 시중에서 이거를 50만 원대에 구입한다는 거는 조금 부담스러울 수 있을 것 같긴 해요. 여러분들 혹시 주변에서 PX 찬스 쓰실 수 있으면 저는 무조건 이거는 사용해 보시라고 적극 추천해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이 군 복무 중이신 분들 계시면 이거를 여자친구나 어머님께 꼭 선물해 드리라고 저는 추천을 해드리고 싶어요. 이거를 선물 받으면 굉장히 고급스러운 선물을 받는 느낌이라서 기분이 너무 좋았거든요. 군 복무도 힘드시지만 우리가 또 군 복무하면서 이런 나라에서 주는 혜택은 좀 누려봐야 되겠죠? 저는 이 두 제품을 끝까지 아주 잘 쓰게 될 것 같아요. 오늘 리뷰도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제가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고 싶은 좋은 제품들이 있으면 제가 직접 사용해보고 리뷰 말씀드릴게요. 항상 제 영상 보러 와주시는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럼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